이천이십육 년형 KGM Rexton 픽업트럭은 기존의 렉스턴이 가진 프리미엄 감성과 강력한 오프로드 능력을 완전히 새롭게 재해석하며 한국 픽업 시장을 넘어 글로벌 시장을 정조준한 모델로 등장했습니다. 영상의 시작과 함께 카메라가 천천히 차량의 전면부를 비추면 이전보다 훨씬 과감해진 그릴 디자인과 입체적인 엘이디 헤드램프가 보는 순간부터 시선을 강탈합니다. 전면 범퍼는 더욱 견고한 형태로 강화되었고 오프로드 스타일의 하단 skid plate가 장착되어 험지 주행에서도 차량을 확실하게 보호합니다. 새롭게 적용된 공기역학 패키지는 고속 주행에서의 안정성을 위해 설계되었으며 풍동 테스트를 통해 실제 공기 저항이 개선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이천이십육 렉스턴 픽업의 진정한 존재감이 드러납니다. 기존보다 길어진 전장과 확장된 휠베이스는 실내 공간은 물론 적재함의 활용성을 극대화합니다. 강인한 캐릭터 라인과 입체적인 펜더 구조는 차량의 묵직한 힘과 안정감을 부여하며 새롭게 디자인된 십구에서 이십 인치 휠은 고급스럽고 동시에 터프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고강성 프레임 구조는 차체 뒤틀림을 기존 모델 대비 크게 줄였고 오프로드 특화 서스펜션 세팅이 더해져 험한 지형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차량의 후면부는 더욱 견고하고 고급스럽게 재탄생했습니다. full 엘이디 tail lamp는 시그니처 라이트 패턴으로 세련된 존재감을 더하고 적재함은 다양한 산업 환경과 레저 환경을 모두 고려해 설계되어 높은 내구성과 활용도를 자랑합니다. 파워 tailgate 기능이 추가되어 손쉽게 적재함을 열고 닫을 수 있으며 적재 공간 내부에 엘이디 조명이 기본 장착되어 야간 작업에서도 뛰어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toolbox 일체형 side storage가 추가되어 장비나 공구를 체계적으로 보관할 수 있도록 실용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프리미엄 픽업트럭이라는 표현이 왜 어울리는지 단번에 이해하게 됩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으로 구성되었고 인터페이스는 더욱 직관적이고 속도감 있게 반응합니다. 최고급 나파가죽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서도 피로도를 효과적으로 줄여주며 일 열과 이 열 모두 통풍 및 열선 기능을 지원합니다. 삼 존 공조 시스템, ambient light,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까지 갖춘 실내는 에스유브이에 버금가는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넓어진 실내 공간과 개선된 뒷좌석 시트 구조는 픽업트럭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만큼 쾌적한 탑승 경험을 선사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도 이천이십육 KGM Rexton 픽업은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새롭게 개선된 이, 이 리터 디젤 엔진은 더 강력한 출력과 높은 연료 효율을 동시에 제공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해 도심 주행에서의 부드러운 응답성과 오프로드 환경에서의 견인력을 모두 충족합니다. 포더블유디 시스템은 지형에 따라 주행 모드를 자동으로 조절하여 모래, 진흙, 눈길 등 다양한 환경에서 최적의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최대 견인 능력이 기존보다 큰 폭으로 향상되어 캠핑 트레일러, 보트, 장비 운반 등 다목적 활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렉스턴 픽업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운전자와 함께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확장시키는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도시의 일상적인 이동부터 오프로드 모험, 레저 캠핑, 상업용 운반까지 모든 영역을 아우르며 강력함과 실용성, 그리고 프리미엄 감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차량입니다. 케이지엠이 다시 한번 한국형 프리미엄 픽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대형 경쟁사들과 맞설 준비가 되었다는 사실을 이 모델을 통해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